대법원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일 선고 이공일팔 다 이일삼 팔일일 판결. 사건명 손해배상 기. 판시사항 일. 제삼자의 행위로 발생한 사고로 인하여 피보험자에게 보험 목적물과 보험 목적물이 아닌 재산에 모두 손해가 발생하여 피보험자가 보험 목적물에 관하여 보험금을 수령한 경우 피보험자가 제삼자에게 청구할 수 있는 손해배상액을 판단하는 방법. 판결요지 일. 손해보험의 보험사고에 관하여 동시에 불법행위나 채무불이행에 기한 손해배상 책임을 지는 제삼자가 있어 피보험자가 그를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를 하는 경우에 피보험자는 보험자로부터 수령한 보험금으로 전보되지 않고 남은 손해에 관하여 제삼자를 상대로 그의 배상 책임을 이행할 것을 청구할 수 있다. 보험자 대위에 관한 상법 제육백팔십이 조의 규정은 피보험자가 보험자로부터 보험금액을 지급받은 후에도 제삼자에 대한 청구권을 보유, 행사하게 하는 것은 피보험자에게 손해의 전보를 넘어서 오히려 이득을 주게 되는 결과가 되어 손해보험 제도의 원칙에 반하게 되고, 또 배상 의무자인 제삼자가 피보험자의 보험금 수령으로 인하여 책임을 면하게 하는 것도 불합리하므로 이를 제거하여 보험자에게 이익을 귀속시키려는 데 있다. 그런데 하나의 사고로 보험 목적물과 보험 목적물이 아닌 재산에 대하여 한꺼번에 손해가 발생한 경우, 보험 목적물이 아닌 재산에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는 보험계약으로 인한 법률 관계를 전제로 하는 상법 제육백팔십이 조의 보험자 대위가 적용될 수 없다. 따라서 제삼자의 행위로 발생한 사고로 인하여 피보험자에게 보험 목적물과 보험 목적물이 아닌 재산에 모두 손해가 발생하여 피보험자가 보험 목적물에 관하여 보험금을 수령한 경우, 피보험자가 제삼자에게 해당 사고로 인한 손해배상을 청구할 때에는 보험 목적물에 대한 손해와 보험 목적물이 아닌 재산에 대한 손해를 나누어 그 손해액을 판단하여야 하고, 보험 목적물이 아닌 재산에 대한 손해액을 산정할 때 보험 목적물에 관하여 수령한 보험 금액을 고려하여서는 아니 된다. 판시사항 이. 갑이 을 보험회사와 매장 내 물품을 보험 목적물로 하는 보험계약을 체결한 후 병이 소유한 건물의 지붕 보강 공사 중 발생한 화재로 인하여 갑의 매장 내 물품뿐만 아니라 가설 창고 내 물품 등이 소외되는 손해가 발생하였는데, 갑이 을 회사로부터 보험 목적물에서 발생한 손해 전액에 대해서 보험금을 지급받은 후 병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구한 사안에서 갑은 보험 목적물인 매장 내 물품에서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는 병에게 배상을 청구할 수 없고 보험 목적물이 아닌 재산 등에서 발생한 손해액 중 병의 손해배상 책임액만큼 병에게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고 한 사례. 판결요지 이. 갑이 을 보험회사와 매장 내 물품을 보험 목적물로 하는 보험계약을 체결한 후 병이 소유한 건물의 지붕 보강 공사 중 발생한 화재로 인하여 갑의 매장 내 물품뿐만 아니라 가설 창고 내 물품 등이 소해되는 손해가 발생하였는데, 갑이 을 회사로부터 보험 목적물에서 발생한 손해 전액에 대해서 보험금을 지급받은 후 병을 상대로 손해배상을 구한 사안에서 갑은 보험 목적물인 매장 내 물품에서 발생한 손해에 대해서는 보험금을 모두 지급받았으므로 병에게 더 이상 위 손해의 배상을 청구할 수 없는 반면 보험 목적물이 아닌 재산 등에서 발생한 손해액 중 병의 손해배상 책임액만큼 병에게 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데도 보험 목적물 여부를 구분하지 않고 갑의 전체 손해액 중 보험금으로 전부되지 않고 남은 손해액이 병의 전체 손해배상 책임액보다 많기 때문에 갑이 병에게 전체 손해배상 책임액을 청구할 수 있다고 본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 등의 잘못이 있다고 한 사례.